새로운 길을 좀 모색하고 있다. 무엇을 해서 먹고 살을까 고민이 많다. 나는 화를 안 냈는데 화를 냈다 이거야. 나는 지적질을 안 했는데 지적질을 했다 그러고, 나는 명령을 안 했는데 명령을 했다 그래서 야 때려쳐라!
이천이십오 년도 중반기 띠별 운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오늘은 무슨 띠인가요?
말띠를 해야죠. 말띠.
음,
예, 뱀띠 해야 되는데 말띠가 먼저 떠올라가지고 말띠부터 가져왔습니다.
어,
이 말띠들은 육십 살이 됐어요. 저도 이제 내년에 육십 살이 되는데 하, 오십구하고 육십은 확연히 틀릴 텐데, 말띠 여러분 육십 살 되니까 어떻습니까? 네, 살만하십니까? 네, 묻고 싶습니다. 근데 살만한 것 같지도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냥 전화 오면은 지출이 왜 이렇게 나가는 돈이 많냐. 또 그래서 새로운 길을 좀 모색하고 있다. 무엇을 해서 먹고 살을까 고민이 많다. 이런 생각이 많으신가 봐요. 그래서 기존 자산이 있으시면은 투자를 해서 벌을까 이런 고민을 좀 하지 마시고, 그거는 유지를 좀 하셨으면 하는 바람이 들고, 보유를 좀 하고 계셔라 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 상반기를 좀 지나서 그 유지한 것을 조금씩 쓰시는 방향으로 가시면, 아니면 투자하는 방향으로 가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직장이나 사업운을 보시면은 업무의 변화가 생길 수가 있고, 자리의 이동수가 생길 수가 있고, 이직수도 있을 수가 있고, 왜냐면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일하기가 싫거든. 그래서 그냥 때려치고 그냥 내가 장사해볼까 해가지고 후까닥 그만두시면은 올해 방황하는 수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사장이 야 때려쳐라 할 때까지 있는 것이 최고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연애나 어떤 대인운을 이렇게 보시면은 충돌을 조금 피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이 말띠들은 성질머리가 조금 있거든요. 그래서 나는 그냥 대화하고자 하는 말이 될 수가 있는데 언성이 좀 높거나 아니면 큰 소리를 하다 보면은 사람들이 또 오해할 수가 있어요. 나는 화를 안 냈는데 화를 냈다 이거야. 그리고 나는 지적질을 안 했는데 지적질을 했다 그러고, 나는 명령을 안 했는데 명령을 했다 그래서 괜히 오해를 들을 수 있는 것이 더 많고, 그런 갈등의 요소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무엇이든지 이제 충돌을 좀 피하고, 똥이 더러워서 피하냐 이런 마음으로 그냥 피해버리는 거죠. 그러면 어떠냐면 구설도 심하지 않고 내가 어디 시기나 질투 받는 것도 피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건강적으로는 스트레스를 조금 많이 받는 중에 최고봉이라고 보시면 되겠거든요. 그래서 이제 혈압도 많이 올라갈 수가 있고, 이 혈압이 올라가고 이제 스트레스 많이 받으면은 아무래도 눈의 피로나 육체 피로가 많이 딱 생길 수가 있고, 그것이 이제 몸에 어떤 바란스가 안 맞으면은 피부병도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올해 이제 구십 년생 서른여섯 살짜리들도 조금 조심하고 넘어가는 것은 무엇이냐? 일은 열심히 해. 그러나 내 성질대로 일하지 말고 조금 휴가도 지내면서 조금 휴식을 좀 가져가면서 일해라 라는 얘기를 하고 싶고, 그 다음에 칠십팔 년생 마흔여덟 살들은 평년수가 됐기 때문에 올해 잘못 이동하게 되면은 이동한 것 때문에 오히려 더 손재가 많이 있을 수가 있어요. 칠십팔 년생 우리 신딸이 있는데 올해는 돈이 손재가 계속 따르는 해운년이기 때문에 거기 가봤자 거기서도 또 손재가 따르는 거고, 내가 내 스스로가 무덤을 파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만 안 하시면 괜찮아요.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육십육 년생들은 육십 살이 됐으니까 이제는 조금 여유를 가지시고 움직이시는 것이 훨씬 더 좋아요. 왜냐하면 인생은 육십부터라 그랬는데 나이가 육십 되고 나니까는 허무한 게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하, 내가 어느 틈에 육십을 먹었나 이런 생각도 들을 때가 있고, 또 세월이 무색하고 내 몸은 안 따라주는데 할 일은 많고 살아보니 경험도 많고 이러니까 펼쳐보려니까 내 몸이 안 따라주고 그래요. 저도 요새 이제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머리로는 수많은 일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뭐 숨이 차다고 해야 되나? 또 움직이면 움직이는 대로 다리가 또 붓고 막 이러니까 힘들어요. 그러니까 아, 우리 육십 년생들은 어차피 우리가 이제 늙어가는 과정이고 또 나이 먹어가는 과정이니까 좀 내가 이제 받아들이는 마음을 가지면서 어떻게 하냐, 조금 내가 여유를 좀 가져보자 하고 나를 좀 이렇게 내려놓기를 많이 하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길을 모색하고 변화를 갖는 것이 오히려 더 낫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 변화가 아까 제가 하는 거 그만두는 변화가 아니고 회사에서 여기서 여기 옮기는 정도, 집을 이사를 하라는 게 아니라 안방하고 뭐 건너방에 있는 가구 배치를 조금 바꿔본다든지 소소한 이동, 소소한 이직 이런 것이 더 적합하다라고 보시면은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중반기에 새로운 길을 모색한다라는 거는 죽자고 모색하는 것이 아니고 살자고 모색하는 거기 때문에 결국 그것이 나한테 오히려 결정타, 잘했구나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 게 올 겨울이니까 신중하게 생각을 하시고, 글문 선생님이 이렇게 말했으니까 한번 물어나 보고 또 한번 해볼까 이렇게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요즘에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삶과 죽음의 기로에서 서 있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전화가 와요. 전화가 오면은 제가 위로도 해주고 죽지 말라는 말도 해주고 이럴 수가 있는데, 젊은 애들이 그냥 툭툭툭툭 자기 목숨을 이렇게 좀 그러시는 분이 많이 있어요. 자, 이 방송을 보고 특별히 그런 고민에 많이 빠져 계신 분들은 종교를 한번 저가 아니어도 가져보시는 게 좋고, 또 종교한테 기일을 하면은 그런 데서 또 변화될 수가 있고 새롭게 바뀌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용기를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힘을 좀 한번 내십시오. 자, 기지개를 한번 펴시고 나는 잘할 수 있다 화이팅 한번 외쳐보시면 고맙겠습니다. 가난한 시대는 가라, 부자의 시대가 올 테니. 인생 코치 글문언니.